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B에 X. 어? 왜 안 되지?
잠깐만.
아, 슈어런스 가자.
가자.
슈어런스 맑음.
삽이랑 손전등 주문하자.
어, 오케이.
제삽. 잘하면 되겠지?
헐, 벌. 야, 벌, 벌, 벌. 아, 어씨, 뭐야? 아, 어, 뭐야? 아, 아, 하이드로기어구나. 어씨. 슬라임 녀석, 이거, 씨, 어? 어, 아. 큰 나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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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아있, 어,
나 동굴 들어와 있음, 지금. 어, 지금 이쪽, 어, 알아, 알아, 알아.
아, 저기 입구에 슬라임 있는데?
봤어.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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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가자, 나가자. 나 템 꽉 찼어.
아, 나, 나 이거 좀만 털고.
어?
나, 야, 나 줘.
어? 잠깐만.
내가 손절, 이거, 나, 나 줘, 나 줘.
아, 아, 야, 야, 왜 때려? 왜 때려? 나가자, 좀. 이쪽, 이쪽에 있어, 이쪽.
아, 내가, 나갔다 올까? 어, 야, 나,
아니, 나 지금, 야, 그, 너 탐험할 거면 나 열쇠, 나 이거 가져가라, 이거.
저기 보임. 아, 나 열쇠 줘. 내가 슬라임 한번 가둬볼게.
아, 오케이. 어이? 얼라리오? 얼, 오이씨.
일단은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여기서.
야, 너가 얘 삽으로 치면 얘 너 쫓아, 쫓아가니까 그걸, 어, 어, 왜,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 야, 야.
야, 왜 글로 가냐? 야, 너 숨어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잠깐만. 으, 아! 어, 안 맞았네? 야, 가자.
야, 얘가 니 목, 얘가 비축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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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름 뭐였지?
뭐. 아, 얼마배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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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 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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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자식.
죽여.
아, 잠깐만, 나, 해만 놓고.
오씨. 아, 되지? 되지? 오케이.
야, 왜 안 맞아? 일로 와. 슬라임 어디 갔냐, 근데?
열쇠 열어요.
야, 망했어.
왜?
잠긴 문을 열었거든? 거기 안에 거미 있어.
어. 어우.
아, 네. 들어가자마자. 버리기가.
오, 야, 달다, 야. 한 번 더 갔다 와.
야, 벌집 챙겨.
벌집? 아니, 나 체력 없어. 아까.
아, 그럼 네가 이 템을 줄 테니까, 아, 네가 이거 후문, 너 후문가?
아, 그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어?
아니, 후문이래, 정문.
어, 너 벌집,
내가 벌집, 내가 벌집 할게.
오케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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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자. 어, 아, 아.
어, 근데 왜 이게 올라와 있지? 엘리베이터. 아, 있니?
그러니까. 있겠냐?
하나? 살아있는 거지? 살아있는다고 믿을게. 있어? 아, 이 자식. 나무래. 망했다. 망했는데? 총이 없어.
<laughs>
아, 죽었네.
나,
너 뭐해 죽었냐?
나.
뭐해?
아, 그리고 야, 이름 부르지 마. 오늘 <laughs> 이름 안 밝혔어, 아직. 이름 부르지 마.
뭐라, 아, 뭐라고 할까, 그럼?
아, 이, 그냥, 그냥, 야 또는 친구야로 불러라, 그냥. 날씨 우천?
멍청아.
야, <laughs> 야, 갑자기.
아, 보고 가자.
아, 보기 싫어. 거기, 거기, 거기 있나.
이겨!
오케이. 너 템 어떡하냐, 우리 템?
아, 뭐, 뭐, 몰라. 좀 많이 모으면 되지.
아, 이, 이 청정한 자연. 이게 바로 보우지.
끝나서. 아, 어? 뭐 열쇠가 이렇게.
이제 옮기면 되겠다.
어? 야, 야.
어, 야, 뭐야? 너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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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
소리가 나는데, 이 근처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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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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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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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이, 깜짝아, 야, 야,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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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 출구 좀, 출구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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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야, 지혜 옮기고 오자, 이거. 템, 템, 템.
어, 가자, 가자, 가자.
이쪽, 이쪽이야, 이쪽. 잠깐만, 여기서.
으, 으, 어, 됐다. 어,
올라간 다음에, 에, 기다려봐. 나 먼저 올라갈게.
아, 싫어. 내가 먼저. 어, 씨, 뭐야, 이거. 그냥 거인 나오면 그냥 이걸로 이제 정지, 그냥, 어? 정지, 어? 정지, 그냥.
동문, 그, 나사랑 다 갖고 와라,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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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죽으면은 그, 투표해.
오케이. 어느 쪽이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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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왜 그럴까, 진짜. 어? 어, 아, 왜 저길 막고 앉았어? 잠깐, 지나, 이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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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무것도 안 했어, 왜? 어? 거미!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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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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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 출발.
나 뭘, <laughs>
뭐,
혹시 몰라?
머치 오랜만이다.
혹시 몰라? 이거 금괴 나올 수도 있어, 금괴. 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코어를 뽑으면 어떡해. 에이.
어, 이걸 봐, 이걸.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야, 얼마냐, 얼마냐. 야, 얼마냐?
한 이동기?
아.
나 하나 사고.
일단 알아서 사. 그치.
실제, 채,
오케이.
이런, 그다음에, 오케이. 어, 많이 주네?
어, 많이 준다.
아이, 살 걸 뭐라도.
다인, 다인 갈 수 있냐, 다인?
아인? 안 돼.
다인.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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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줘, 열쇠 갖고 와.
아, 뭐야, 왜?
열쇠, 열쇠 갖고 와, 빨리.
열- 열쇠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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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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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열어.
어디, 장, 장, 이거? 어? 야, 비축벌레. 야, 비축벌레.
비축이?
어, 비축이, 비축이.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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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축.
어. 갖고 와. 내가 한번, 아, 까볼게.
어, 어, 어.
너 뒤에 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라도 준 거. 어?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냥 들어가 보자.
슬라임.
빠른 포기. 어. 아니, 근데 왜 이제, 아, 삽을 왜 가져갔냐. 아, 가자.
아하이.